네, 부동산 공법의 정답 강의는 우리 시험 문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만 또 자주 나오는 부분들만 모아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편하게 만든 강의니까 많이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국토계획법의 첫 번째 강의는 행정계획의 종류입니다. 자, 행정계획의 종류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한번 질문 한번 해보십시오. 국토계획법상 행정계획의 종류 이름과 수립 목적에 대해서 무엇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고요. 작년도에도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보시면 우리 행정계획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뭐 광역도시계획을 제일 먼저 봐야 되겠죠. 우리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입니다. 자, 우리 국토계획법에서는 6개의 개별 도시가 있었는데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군 이런 각각의 도시들이 있었는데 그 도시를 2개 이상을 묶어서 우리 광역계획권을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광역계획권이라고 하는 것은 2개 이상 도시를 포함해서 2개 이상 도시를 포함해서 이렇게 지정을 해서 묶고 그 광역계획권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게 광역도시계획입니다. 자, 두 번째로 봐야 될 계획이 도시군 기본계획이죠. 자, 우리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광역도시계획하고 공통점은 둘 다 장기적인 발전 방향입니다. 근데 이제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이고, 요 도시군 기본계획은 개별 도시, 이렇게 6개의 개별 도시 관할구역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 이렇게 범위를 기본적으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도시군 기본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 관할구역에 대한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이다. 여러 가지 분야가 포함되어 있는 종합계획이고요. 자, 시험 문제에서는 요 군할 때 광역시 안에 있는 군은 제외한다는 표현이 있죠. 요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인천광역시 강화군이나 부산광역시 기장군 같은 데는 버리고 포함시키지 않고 이 군이 이제 도 아래에 있는 일반적인 군만 우리가 이 도시 군할 때 도시 개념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시 군기본계획 할 때는 이게 도시관리계획도 마찬가지인데 도시 군기본계획, 도시기본계획을 할 때는 특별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인데 광역시 안에 있는 군은 제외하고 도 아래에 있는 군을 포함해서 이런 6개의 개별 도시에 대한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이다. 새로 개정된 게 있죠. 작년도에. 여기 보시면 도시의 일부 지역을 생활권이라고 이렇게 범위를 잡아서 생활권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것도 종합계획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6개의 개별 도시, 각각의 도시 전체적으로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세워주는 것도 있고 도시의 일부 지역을 생활권으로 구분을 해서 생활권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 계획도 도시기본계획에 포함이 됩니다. 자, 도시기본계획의 특징은 도시기본계획은 자기보다 하위 계획인 도시관리계획 수립에 지침이 되는 계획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이거 앞뒤가 바뀌면 안 됩니다. 도시관리계획이 도시기본계획 수립에 지침이 된다 그러시면 틀립니다. 도시기본계획이 자기보다 하위 계획인 도시관리계획 수립에 지침이 되는 계획이 되겠죠. 자, 이제 세 번째 제일 중요한 도시군 관리계획입니다. 자, 도시군 관리계획도 우리가 줄여서 도시관리계획이라고 호칭을 하겠습니다.
자, 도시관리계획도 이렇게 도시자로 시작하는 계획이기 때문에 자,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군 이렇게 각자 개별 도시에서 이 도시관리계획을 입안을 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도시기본계획이나 광역도시계획은 수립이란 말 쓰고 도시관리계획은 입안이란 말을 쓰죠. 자, 어쨌든 자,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한다, 계획을 만든다는 건데, 근데 이걸 계획을 왜 만드는 겁니까? 자, 이렇게 각자 개별 도시별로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는데 도시에서 자, 도시를 새로 개발도 하고 낡은 데가 있으면 정비도 하고 환경적으로 보존 같은 걸 하기 위해서 다음에 이렇게 8가지 내용으로 구분을 해서 만드는 행정계획입니다. 자, 다음의 내용이 뭔지 봐야 되겠죠. 자, 다음의 내용은 1번 도시관리계획의 내용으로 1번 도시관리계획을 입안 결정을 해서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를 토지 위에다가 지정을 하죠. 토지 소유자가 함부로 사용하지 못하게 용도지역 21종류 이름 저 뒤에 가서 배울 겁니다. 자, 용도지구 이름은 9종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그것도 뒤에 가서 한번 보시고요. 어쨌든 자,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를 지정하는 것은 1번 도시관리계획의 내용이다. 자, 2번 도시관리계획은 용도구역이죠. 자, 용도지역 다음에 용도지구를 배울 거고 용도구역을 배울 건데, 자, 용도지역을 먼저 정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하면 용도지구를 정해서 용도지역 규제를 보다 이제 강화하거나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용도지구를 정하지 않고 용도지역 위에다가 용도구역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용도지역을 먼저 정하고 필요하면 용도지구를 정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용도지구를 정하지 않고 용도구역으로 갈 수도 있는데 토지 위에다가 자, 이런 용도구역은 이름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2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해서 지정 변경하는 용도구역의 이름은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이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해서 용도구역의 목적에 맞게 토지를 사용해라 이렇게 해서 토지 소유자를 규제하는 겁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요 2번 도시관리계획의 용도구역 4종류는 자, 토지 소유자한테 경제적으로 안 좋은 겁니다. 규제를 강화하는 겁니다. 자, 근데 규제를 이제 완화해 주는 것도 있죠. 자, 6번, 7번, 8번으로 먼저 갑니다. 자, 도시혁신구역의 지정, 복합용도구역의 지정, 도시계획시설 입체 복합구역도 용도구역입니다. 그러면 용도구역 6, 7, 8번 같은 경우를 포함해가지고 요 2번 도시관리계획하고 합하면 총 용도구역은 7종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왜 분리가 돼 있냐면 여기 2번 도시관리계획 용도구역은 규제를 강화하는 거, 용도지역의 규제를 보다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게 개발제한구역이고 도시자연공원구역이고 시가화 조정구역이고 수산자원보호구역입니다. 그런데 6번의 도시혁신구역, 도시를 혁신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구역, 이렇게 복합적으로 용도를 활용하기 위한 구역, 도시계획시설을 입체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도시계획시설 입체 복합구역은 규제를 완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6번, 7번, 8번 같은 것들이 토지 위에 보통 이제 용도지역 위에다가 이걸 추가적으로 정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 6번, 7번, 8번이 지정되면 토지 소유자한테 좋은 겁니다. 경제적으로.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1번, 2번, 6, 7, 8번을 먼저 보고 나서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이라는 용어를 좀 배우고 나서 이제 우리가 3번 도시관리계획, 도로, 공원, 학교, 상하수 같은 걸 설치하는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자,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신도시, 도심지 외곽에다가 자, 새로 이렇게 뭐 논밭 같은 데를 새로 개발해서 새로운 시가지를 만드는 도시개발 사업도 있고, 서울 이제 구도심의 낡은 주택이라든가 낡은 상가를 이런 재건축 재개발 사업으로 정비 사업할 수도 있습니다. 기반시설 사업, 도시개발 사업, 우리 정비 사업을 이 세 종류의 공익사업으로 부르면서 도시군 계획사업, 줄여서 도시계획사업이라고 부릅니다. 자, 기반시설을 설치하는 사업, 도시개발 사업, 그 다음에 정비사업을 우리가 합쳐서 도시계획사업 또는 뭐 도시군 계획사업, 정확한 명칭은 도시군 계획사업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줄여서 도시계획사업이라고 호칭을 하겠습니다. 자, 도시계획사업 안에는 세 종류 사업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격은 공익사업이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기 약간 파란색 표현으로 들어가 있는 요 푸른색 표현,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과 지구단위계획의 수립. 자, 요거는 우리 행정청이 어떤 개발 사업을 할 때 그 개발되는 지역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합니다. 어떤 지역을 개발할 때 보다 체계적인 개발과 관리를 위해서 특별한 장소를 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시관리계획은 8가지 내용이 있네요. 이렇게 용도 지역, 지구, 용도 구역 해가지고 여기 6, 7, 8번도 용도 구역에 포함시키고요. 기반시설의 설치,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과 지구단위계획의 수립이니까 다시 한번 도시관리계획의 내용들 한번 쭉 보시고요. 자, 그 다음 우리 요것도 잘 기억하셔야 돼요. 도시군계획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자, 도시군계획은, 줄여서 도시계획은 두 가지 계획으로 구분한다. 이 도시군계획이라는 용어 안에는 두 가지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으로 구분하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봤던 광역도시계획은 빼고 도시기본계획하고 도시관리계획을 우리가 합쳐서 우리가 도시군계획이라는 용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시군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의 발전방향 계획인데 도시군계획이라는 용어는 두 가지 계획으로 구분한다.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으로 구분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구단위계획 좀 전에 봤던 요거 말하는 겁니다. 지구단위계획에 대한 용어도 우리 국토계획법에 별도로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지구단위계획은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 일부에 대해서, 자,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 전부가 아닙니다. 자, 도시계획 수립 대상이 도시, 자, 도시니까 우리 6개의 개별 도시를 말하는 겁니다. 자, 도시계획 수립 대상이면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인데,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의 일부 지역의 범위를 잡아서 보다 이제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개발과 관리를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이 이게 바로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도시의 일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이라는 도시의 일부 또는 광역시의 일부 지역 또는 뭐 특별자치시의 일부 또는 시나 군 같은 도시의 일부 지역을 개발한다고 지구단위 계획 구역을 정하고, 거기다가 계획적 개발과 관리를 위해서 행정청이 특별히 만들어주는 계획이 지구단위계획이고, 이 지구단위계획은 5번 도시관리계획이니까 이렇게 도시관리계획이란 말을 써도 되는 것입니다. 자, 성장관리계획 뒤에서 배울 건데 따로, 자, 성장관리계획 구역을 정한 다음에 난개발을 방지하고 계획적인 개발을 유도하기 위한 계획이니까 난개발을 방지하는 계획이다. 어디 안에서? 성장관리계획 구역에서. 자, 그리고 우리가 성장관리계획구역은 이게 주로 이제 녹지지역이라든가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런 데서 이 성장관리계획구역을 정합니다. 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 자연환경보전지역에다가 성장관리계획구역을 정하고 그 지역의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이 성장관리계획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국가계획은 중앙행정기관이 수립하는 계획이고 1조건, 자, 그 안에 도시기본계획의 내용이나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된 계획이다. 자, 국가계획의 핵심은 두 가지 요건이 맞아야 됩니다. 자, 중앙행정기관. 자, 우리나라에 이제 중앙부처의 장들이 있습니다. 우리 중앙행정기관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 장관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앙행정기관 여러 장관들이 수립하는 계획인데, 자, 그 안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국가계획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우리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내용은 요걸 말하는 겁니다. 용도 지역지구부터 그때 8번까지 끝나는 요런 내용 중에 어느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 국가계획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국가계획까지 보시고 나면 이제 우리 간단하게 문제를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도시군계획이란, 자, 아까 도시군계획은 특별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군이죠, 군. 아까 얘기했지만 광역시 안에 있는 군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 틀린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특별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또는 군이라고 하시고, 이 광역시 안에 있는 군은 제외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외되는 개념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도시군계획은 두 가지 계획으로 구분한다니까 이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을 말한다라는 요 표현은 맞고, 자, 광역시 안에 있는 군에 대해서가 틀렸죠. X입니다. 자, 2번 문제. 지구단위 계획은 도시계획 수립상 지역인 6개의 개별 도시의 일부죠. 일부에 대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정하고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는 거기 때문에, 자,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 전부가 아니라 일부에 대해서, 자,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관리를 위해서 수립하는 도시관리계획이다. 이렇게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전부가 틀렸습니다. 일부라고 해야 됩니다. 자, 국가계획은, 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되는 사항이 포함이 돼야 되죠. 포함이 되지 않으면 틀린 것입니다. 자, 보시면 이 국가계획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되지 않은 계획이 아니라 포함이 돼야 되고, 또 중앙행정기관이 수립하는 계획이니까 이 뒷부분은 맞는데, 자, 국가계획이 되려면 중앙행정기관이 수립하는 계획이고 그 안에 도시기본계획의 내용이나 또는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틀렸습니다. X입니다.
자, 우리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 20회 때. 자, 맞죠? 자, 광역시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광역계획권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 맞고. 자, 5번에 보시면 도시군기본계획은 시군구가 아닙니다. 여기 도시자로 시작하는 계획이면 이 관할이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또는 군이죠. 또 이렇게 해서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 군, 관할구역 및 생활권에 대해서, 아까 생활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도시 전체의 관할구역에 대해서 뭐 장기적인 발전 방향과 기본적인 공간구조를 제시하는 계획도 맞고, 그 다음에 도시의 일부를 생활권이라고 범위를 잡아서 뭐 생활권에 대해서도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뭐 공간구조 같은 것들을 제시하는 계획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요 관할이 틀렸습니다. 시군구가 아닙니다. 자, 도시 군기본계획이면 특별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 아니면 생활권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에 보시면 지구단위 계획이란, 자, 이거 4번, 5번 다 맞는, 자, 이거 4번은 맞고 5번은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구단위 계획이란, 자, 도시계획 수립 대상 중 일부란 말 맞죠? 아까 설명한 겁니다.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기능을 증진하고 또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 같은 걸 확보하기 위해서 그 도시의 일부 지역을 체계적으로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 도시의 일부를 지구단위 계획 구역을 정하고 지구단위 계획 구역에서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개발과 관리를 위해서 수립하는 도시관리 계획이니까 이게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정확한 표현입니다. 자, 맞는 지문으로 봐야 되겠죠. 자, 우리가 성장관리계획 구역에서 난개발을 방지하고, 자, 계획적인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만드는 계획이 공간 재구조하기로 했는데, 자, 이거는 시험 문제가 35회 문제로 좀 바꿨습니다. 35회 문제입니다. 작년도 문제인데, 자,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드는 계획은 공간 재구조화 계획이 아닙니다. 자, 공간 재구조화 계획이 뭔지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요거는 자, 성장관리계획이죠. 성장관리계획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 제가 이렇게 좀 짧은 강의로 이렇게 자투리 시간을 좀 활용하시라고 강의를 좀 만들어서 제작하니까 공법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그 심화 강의는 너무 좀 길어서 잘 공부하시기 어렵다는 그런 좀 의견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간편적으로 10분 안쪽으로 해가지고 짧은 강의를 좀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요것만 잘 활용하셔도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게끔 강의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 보시고요. 시험 합격하시면 큰 보람이겠습니다. 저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